뉴욕에서 세금 감면이 있는 콘도 들어보셨나요? 오늘 코리니에서 소개시켜드릴 콘도는 다운타운 브루클린에 위치한 브루클린 포인트 콘도입니다. 458세대 68층으로 2020년 입주를 시작했고요. 뉴욕에서 2017년에 공식적으로 끝난 마지막 남은 25년 세금 감면 혜택을 가지고 있는 콘도입니다. 세금 감면 혜택으로 one bed는 관리비가 1000불도 안되며 two bed는 1500불 이하로 현금 구매 시 수익률은 4%에 육박하는 뉴욕에서 유일무이한 콘도입니다. One bed 가격은 120만 불부터 월세는 5,000불 이상 받고요. Two bed 가격은 200만 불부터 월세는 8,000불 정도 시세로 받습니다. 프라임 지역으로 교통이 11개, 메이저 리테일 상권, 공원과 고급 학군 중심지로 앞으로 부동산 상승세가 이어질 핫한 지역입니다. 자녀 거주 또는 투자로 매우 인기가 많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